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오늘 주제는 부산 신축 아파트 오름세가 수상쩍다는 제목으로 한번 방송을 할까 합니다. 사실 부산 신축 아파트 오름세가 요즘 들어서 많이 상승세가 높아졌죠. 그죠? 작년 12월부터 해갖고 11월부터 시작해서 12월 1, 2, 한 3월까지는 계속 오름세를 갖고 오다가 최근에 이제 뭔가 좀 멈춘 것 같은데, 근데 그 오름세를 보면은 조금 제가 수상적인 점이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지금 조회를 해놓은 거는 부산에 500세대 이상 입주 3년차 이내, 3년 이내 아파트만 이렇게 신축 조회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5년차 이내에, 3년차 이내에 500세대 이상 아파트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요즘 그 오름세가 보면은 좀 수상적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우리가 가격대가 그죠? 갑자기 지금 막 오르고 있죠. 그죠? 오르고 있는데 왜 그렇게 그죠? 오를까 싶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파트를 한번 쭉 대충 훑어보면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이쪽에 한번 가봅시다. 제가 조금 여기 지금 이 편한 세상 동네 명장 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맹장역이라는 지역이, 이 지역이 낙후된 지역인데 최근에 동네 맹장 아파트가 갑자기 지금 가격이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자, 보십시오. 가격대가 이게 수상적인 점이, 자, 계속해서 그죠? 여기서 입주 후부터 가격대가 이렇게 멈췄단 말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멈춰가 있는데 2월 달까지만 해도 그죠? 안 올랐단 말입니다. 3월 달까지만 해도 안 올랐는데 갑자기 4월 달에 지금 한 건이 딱 올랐습니다. 한 건. 매매가 한 건 딱 됐는데 5억 7천이 됐어요. 5억 7천에 매매를 했습니다. 자, 4억 3천짜리가 5억 7천에 한 건 매매했는데, 물론 자, 이분이 25층에 위치가 제일 좋은 위치를 했겠죠. 그죠? 앞동이나 이렇게 했겠죠. 그죠? 했는데 이 거래 한 건 때문에 이 아파트 가격이 지금 전에는 4억대 4억 3천에 그죠? 이렇게 가격대 형성되던 것이 갑자기 5억 7천대로 지금 전부 다 5억 7천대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건 거래된 걸 가지고 우리가 기존의 아파트까지, 기존의 이제 아파트까지 그 이하는 사기가 어려워지게 된 거죠. 그러면은 과연 이걸 우리가 5억 7천에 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그죠? 갑자기 한 건 거래된 걸 가지고 우리가 이 가격을 인정해 줘 버리면은, 물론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해서 매매가 일어난다면은 5억 7천대가 되겠죠. 그죠? 그런데 일단 이 매매건 한 건 때문에 기존 아파트 이제 기존 이제 입주자들은 그 이하는 팔기 어렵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거래가 더 이상 되는 거 쉽지가 않겠죠. 그죠? 이게 5억 5천대에서 5억 8천대, 조금 위치 안 좋은 데로 5억 5천이고 5억 5천에서 5억 8천대로 이제 형성되어 버렸죠. 이게가. 이제 계속해서 이게 사버리면은 이제 이 가격이 형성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부산 부동산이 신축 아파트들이 이렇게 한 건, 두 건 이렇게 올려버린 걸 가지고 지금 가격이 그렇게 되어버리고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동네 꿈의 거리 아파트 한번 볼게요. 자, 이 아파트가 지금 입주하고 나서, 자, 보십시오. 여기는 1억 2천이 올랐습니다. 1억 2천, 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저는 작년 11월까지는 이제 인정하겠는데 10월, 11월 달에, 그죠? 이렇게 올라버렸죠. 그죠? 5억 4억 7천 하던 것이 5억 2천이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우리가 인정해 주겠는데, 여기서 지금 5억 5,700까지 또 올라버려. 이거는 그래도 좀 양호하게 적게 올랐죠. 그죠? 그런데 이것도 지금 만약에 지금 보시면 6억 3천, 5억 7천, 6억 3천까지 이제 또 받겠다는 겁니다. 건수는 그죠? 이거 한 건 딱 거래됐는데 두 건이네요. 두 건. 두 건이 거래됐는데 이 가격을 지금 이제 다 상회해서 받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쭉 보니까 작년 12월 이후부터는 매매 건수가 많지 않아요. 많지 않은데 그걸 지금 기정한 사실을 해가지고 그 이상으로 이제 매도를 그 금액 근처에서만 이제 매매를 하겠다는 이제 심리가 지금 있는 거죠. 이 아파트도 한번 볼까요? 이 아파트도 보면은 아파트 보십시오. 지금 11월까지는 그죠? 한 27건 거래됐단 말입니다. 근데 12월부터는 이건 15건 됐는데 그 다음부터는 거래가 없죠. 그죠? 5건. 거래가 줄어든단 말입니다. 계속해서 줄어드는데 또 가격은 이제 올라가 있다는 거죠. 잘 안 떨어진다는 거죠, 이게. 현대 푸르지오는 이것도 보십시오. 자, 오르기 전까지는 이게 11월 달까지는 한 8억대, 그죠? 4천에 됐는데 지금 건수는 줄어들면서 자꾸 이제 가격대는 이제 조금 요거는 이제 조금 내려오네요. 그죠? 조금 내려오는, 이제 다행히 내려오고 있는데, 제가 조금 위치를 안 좋다 하니까 좀 내려오는 것 같아요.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 동원 비스타 한번 볼까요? 동원 비스타. 동원 비스타, 요것도 그죠? 자, 11월 달에 건수가 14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12월 달 한 건이 그죠? 6억 9천에 거래되던 게 한 건이 7억 6천에 대비고, 또 세 건이 7억 9천, 이제 2월 달에는 조금 내려왔는데 다시 3월 달에 8억 1천 이렇게 갖고 8억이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한 건이. 한 건 때문에 이제 몇 건 때문에 아파트가 이게 8억짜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지금 6억 5천짜리가 1억 5천이 뛰어버렸죠. 1억 5천이 지금 이렇게. 해운대 자이 2차. 다행히 해운대 자이 2차는 내려왔네요. 그죠? 이렇게 내려온 데도 있네요. 그죠? 자, 11월 달에 이게 지금 피크로 부산에서 하고 가장 많이 거래된 건수란 말입니다. 그게 이제 7억 9천인데 12월 달에 9억이 거래됐단 말이에요. 7억, 1억 1천이 더 올라버렸단 말입니다. 그러다가 8억 5천 잠시 떨어지다가 2월 달에 10억 5,800이 한 건이 거래됐단 말입니다. 10억 5,800. 근데 이게 계속 이 가격으로 거래됐으면 이 가격이 뭐 줄 수 있는데 지금 보십시오. 4월 달에 이거는 7억으로 떨어졌죠. 이게 위치가 안 좋다는 게 이제 이게 위치가 안 좋기 때문에 떨어졌겠죠. 그죠? 이렇게 떨어져야 정상인데 지금 꼭지를 잡고 있는 아파트들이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한 건 한 건씩 거래되면서 안 사면 되는데 또 이게 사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 사는 사람이 조금 의심적, 수상쩍다는 거죠. 제 말은. 어떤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자꾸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지 그게 좀 의심스럽다는 거죠. 제 말은. 뻔히 그죠. 11월달 우리 전달에 거래된 그게 내역이 있는데 갑자기 2억씩 푹푹 뛰어갖고 매매를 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이게 그렇잖아요. 광안동 광안자이 아파트는 저 매매 거래 건수가 꽤 있나? 아, 있네요. 광안자이 아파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11월 달까지만 해도 우리 6억 1,500이란 말입니다. 6억 1,500. 이게 건수는 10건인데 갑자기 12월 달에 3건이 7억 2,800, 6억, 그러니까 1억 2천, 1억 2천을 5억 8천에서, 6억 2천에서 6억 1,500에서 7억 2,800.
1억 1천을 더 줬네요. 1억 1천을. 1억 1천이 갑자기 뛰어버렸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멈췄다가 또 2월 달에 누구 그저 한 사람 5건이 7억 7천. 자, 집값이 물론 한번 이래 11월 달에 뛴 것이 12월 달에 이래 심리가 그죠, 부동산에서 이제 이래 오른다 오른다 자꾸 이래 이야기해버리면은 산단 말입니다. 물론 이제 실입주자가 샀겠지만은 그 심리에 그죠 밀려가지고 사버렸단 말입니다. 사실 여기는 뭐 위치는 그리 좋지는 않잖아요. 그죠? 전철역에서 멀고, 그런데도 이렇게 뛰어버렸단 말입니다. 가격대가 지금 2억이나 뛰어버렸잖아요. 2억. 신축 아파트들이. 이것도 2억 9천이나 올라버렸네요. 건수가 그죠, 이렇게 7억 3천 하던 게 8억 6천을 한 건 한 건이 이렇게, 한 건이 이렇게 되는 것이 두 건이 이렇게 사는 사람이 갑자기 왜 이렇게 그죠 비싸게 살까요? 예, 집이 없어서 그럴까요? 분명히 집은 많이 짓고 있는데, 예, 최고 위치가 좋아서 뭐 살 수도 있겠지만은 너무 그 신축 아파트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오르겠다는 신뢰도가 좀 높긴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한 채, 두 채 이렇게 사던 거를 한 채만 사야 된다 생각하니까 이왕이면은 8, 9, 10, 11월 달에 8억 8천 하던 것이 9억 3천, 조금 떨어졌다가 9억 2천, 9억 6천까지 올랐네요. 11월 달에서 저거까지 한 10% 오르다가 다시 조금 떨어졌죠. 그죠? 1900. 좀 요거는 또 다시 떨어지네요. 그죠? 제가 좀 이야기 해가지고 행은 좀 떨어지는 것도 있고, 제가 이야기 안 한 거는 계속 올라간 게 있네요. 그죠? 제가 조금 이 방송에서 좋다고 하면은 가격이 올라 버리고 위치가, 제가 좀 안 좋다 이야기하면은 가격이 내리네요. 그죠? 제가 방송을 함에 따라서 조금 가격이 형성되는 것 같아서 이 방송이 조심스러워집니다. 갑자기 자, 레전드 한번 볼까요? 대연동 레전드는 지금 기울어졌네요. 그죠? 제가 방송에서 조금 이래 했잖아요. 제가 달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6억 천에서 다시 마이너스대로 조금 떨어졌네요. 그죠? 근데 매물은 이제 제가 요거는 앞동하고 뒷동하고 차이가 많기 때문에 뒷동에서 사게 내버리면은 가격이 떨어진다 했죠. 그죠? 이렇게 오르막에 있는 아파트들은 가격이 들쑥날쑥하죠. 올랐다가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그러니까 가격이 한 곳에서 막 머물지가 않는다는 거죠.
근데 평지에 전부 다 비싼 조건을 갖고 있는 아파트들은 한번 올라버리면 그 가격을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하는 이제 현상이 보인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볼 때 보통 뭐 지금 2억 이상은 신축이 2억은 정도는 뭐 위치 좋은 데는 다 올라 있다고 이제 보는데 너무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건수에 비해서. 그러니까 그거를 덥석 받아주는 이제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가격이 계속해서 형성이 된단 말입니다. 결국은 이제 그 받아주는 세력이 없어질 때 이제 가격이 내려오겠죠. 그죠? 그렇게 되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사만 골든뷰도 그죠? 이게 갑자기 범전동 사만 골든뷰도 그죠? 이거 한번 보세요. 건수는 그죠? 이게 한 건이, 두 건 때문에 이게 갑자기 4 하던 것이 6억 900 하던 거 1억 5천, 1억 한 3천이 정도 뛰어버렸잖아요. 1억 3천이 갑자기 하루, 그죠? 이게 한 건 사이로 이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매물도 없는데 자꾸 이렇게 올라간다 아닙니까? 건수는 적은데도 가격이 자꾸 올라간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래를 우리가 자꾸 올리 가지고 받아주면 안 되는 거죠. 이게 받아주면은 계속 오르겠죠. 그죠? 그런데 뭐 사람 심리가 그렇잖아요. 부동산 사무실에 가보면은 계속 오른다 합니다. 계속 오른다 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좀 이래 정보망이 약한 사람들은 그걸 받아주죠. 그렇게 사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부산에 보십시오. 신축 아파트들이 계속 많이 나온단 말입니다. 계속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서둘 필요가 없다 생각합니다. 한 2년만 딱 기다려 보십시오. 2년만 기다리면은 다시 안정화 될 거로 봅니다. 물론 한번 올라가기 쉽게 내려오진 않겠지만은 모르겠어요. 지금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내려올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자, 위치 좋은 데는 안 내려올 수 있겠죠. 그죠? 부자들이 사는 동네, 부자들이 많은 동네는 잘 안 내려옵니다. 그런데 심리가 조금 우리가 꼭 그 최고의 위치까지는 안 가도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최고의 위치까지 꼭 내가 갈 필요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세요. 우리가 내륙 쪽에도 아주 좋은 위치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A급 단지가 아니라도 B급 단지 정도만 가도 사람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A급 선호지만 따라가지 마시고 신축은 많이 나오니까 너무 서둘지도 마시고 좀 저렴하게 떨어지는 많이 안 오른 지역만 골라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른 지역은 지금 들어가봤자 물 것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괜히 한 2, 3억씩 올라온 지역에 들어가봤자 거기서 뭐 얼마나 더 오르겠습니까? 그죠? 한 5년 동안 그런 잠긴다 생각하셔야 되고, 약간 들어오는 지역을 구축을 찾아가셔도 되고, 약간 구축을 아무래도 신축이 오르면 나중에 구축도 따라갑니다. 뭐 아주 오래된 거는 못 따라가겠지만은 결국에는 이게 다 평준화 됩니다. 이게 그런 아파트를 잡으시고 한 2년만 기다려 보십시오. 2년만 기다려 보면은 다시 평준화되어 있을 겁니다. 어느 정도는 기적이 하고 있을 겁니다. 괜히 그 비싼 뭐 돈 한 8억까지 들여가면서 꼭 위치 좋은 데 갈 필요가 없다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